준비를 하였습니다. 이름하여 노래방 반주 퀴즈. 잠시 후에 다양한 장르의 노래방 반주 버튼을 누릅니다. 이 노래가 뭔지 알겠다 생각하는 분 가수와 곡명을 얘기하시면 됩니다.
가수. 가수와 곡.
첫 번째 노래방 번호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나래.
스톱! 나래!
어, 이거 너무 쉬운 거다.
쿨의 해변의 여인?
아마 뭐 갈매기 소리나.
갈매기 소리 막.
실패.
P.O.
P.O.
박명수. 바다의 왕자 아니?
실패.
세윤.
세윤.
영화 클론 도시 탈출.
정답! 노래방 버튼을 누릅니다. 플레이. 그렇지.
키! 키!
키!
아, 이거 다 한번 나 지금.
키! 키!
지드래곤 Heartbreaker.
정답! 다음 문제. 클릭.
왔다. 왔다. 왔어.
조금만 참아봐.
왔다.
아, 너 갈 거지?
hyeri야 가자.
해리.
그래 그래 그거 그거야 그거. hyeri한테 딱 어울리는 제목이야.
주얼리.
주얼리.
슈퍼스타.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지금! 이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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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이혜리! 띠 떠 띠 떠 띠 띠 플레이.
한해!
한해 스톱!
뭐지? 한해!
한해 스톱!
뭐지?
시작과 동시에 한해.
투애니원 Fire.
실패.
요즘 요즘
아니야, 투애니원 나왔는데?
다시 한번 플레이.
딴, 딴, 딴.
나 알아.
알아 알아.
나 아는데 이거 퍼포먼스 어떻게 하냐고 저 양반이야.
아, 도와줄게. 무슨 노래야?
무슨 노래야 무슨 노래?
뭔데 이게?
이, 아 이거 저 양반이랑 퍼포먼스 어떻게 하냐고.
제목은
야 이거 쉽지 않다.
고민이 거울아 거울아.
키 형권 형이 안 도와줘도 되잖아.
정답입니다.
이것도 도와주려고?
볼륨 up.
내가 했죠.
오른쪽 오른쪽. 어떻게 같이 하냐고.
이야. 와.
다음 문제 갑니다. 플레이.
한해!
한해. 준비해요.
선 퍼포먼스 준비.
선? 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노래 알아요? 자, 정답은
신화의 Hey Come On.
맞아 맞아 맞아. 아.
정답. 예.
모르는데.
네.
맞아.
오, 멋있다.
어, 좋아, 좋아. 헤이. 오. 호. 호. 헤이. 자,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어, 아, 이런 거 맞춰, 이런 거 맞춰야 되는데?
어.
오.
아, 뭐지 이게 노래? 뭐야?
야, 그만 좀 혼내.
아, 투애니원. 투애니원. 아, 투애니원. 투애니원.
어.
정답.
정답. 아니, 이름을 외쳐야 돼. 이름을.
이름 외쳐야지, 이름 외쳐야지.
이름을.
투애니원.
아, 네 이름 외치라고.
유령 신부. 유령 신부.
유령 유령 신부. 유령 신부.
아, 네 진짜 이름 외치라고.
홍현희.
홍현희.
투애니원 Go Away.
실패.
어?
오십 퍼센트 정답.
오십 퍼센트 정답. 자, 음악 플레이. 우리
아, 한해. 투애니원 어, Ugly Face? Ugly Ugly 뭐? Ugly Face?
아!
실패.
이슨!
이슨 이슨 정답.
투애니원 Ugly.
이거 같이 했어야지.
아, 앤노바.
아이, 그걸 왜 해? 그걸 왜 해?
앤노바.
아이, 그걸 왜 해? 그걸 왜 해? 아이, 그걸 왜 하냐고.
절로 가야죠. 절로 가야지.
야, 이거 뭐 열풍이네, 열풍이야. 걸어가자, 열풍이야. 가자.
아, 뿌듯하네. 그래, 카메라 앞에
야, 진짜 부부다, 부부야. 야, 찐이다, 찐이야. 저게 사랑이야. 진짜 사랑이다.
다음 문제.
아, 이번 판에서.
플레이.
어, 어, 동현.
동현, 됐어, 스톱.
금강산 찾아가.
아니, 아니, 아니.
금강산 찾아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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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헷갈리게 하지 마. 잠깐만. 아니야. 아, 아, 잠깐만.
헷갈려. 쓰리.
동현, 크라잉넛 말 달리자.
동현. 음. 실패.
와, 이거 몰라?
가자, 이만 이천봉. 이만
어! 뛰어, 뛰어, 뛰어.
아, 아, 한해! 한해!
한해.
한해! 한해!
한해, 한해, 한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너 알아, 내가 한다.
가수, 가수를 잘 모르겠어.
아,
쓰리.
크라잉넛? 넌 내게 반했어?
아유, 빠져라.
실패.
넉살.
넉살.
노브레인. Stand by Me?
실패.
동현.
동현. 실패.
동현.
동현.
노브레인 넌 내게 반했어.
정답.
오케이.
한해와 나래. 플레이.
한해!
한해.
한해.
스톱.
장기하.
그리고요?
너랑, 장기하 얼굴들 너랑 나랑은. 맞아.
실패.
어? 아니야, 맞아.
맞대.
아, 아,
창피하는데 맞대.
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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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래,
없는데? 이 노래 아.
아,
나래.
나래.
뒷부분 가사다.
장기하와 얼굴들 너랑 나랑은 모르는 사이니까.
실패!
자네!
안에 가.
장기하와 얼굴들 그렇고 그런 사이니까.
실패! 어? 뒤에, 뒤에 거 빼야 돼요. 실패!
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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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래.
나래!
장기하와 얼굴들 그렇고 그런 사이.
침착하게. 와. 정답!
바보야.
아. 다음 문제. 플레이!
아! 형! 형!
어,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정한해 이거 안 하기만 해봐. 아. 이거 안 맞추기만 해봐. 당신 정말 난 끝까지 가는겨.
뭔데 이게?
아, 근데 친해요, 진짜로.
어. 선미 문제 있어?
아.
나래.
한해!
한해 조금 빨랐어. 한해.
어, 선미? 이게 뭐야?
쓰리, 투, 원, 실패.
아우, 오케이. 나래.
나래.
괜찮겠어?
아내, 잠깐만. P.O, P.O. 도와줬잖아. 도와줬잖아.
와.
해줘야지. 그렇지, 도와줄 수 있어.
어머. 아니, 선미. 됐어? 꼬리.
누나.
오케이.
정답!
아, 내 건데 이거.
와하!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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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선미 씨 했던 거, 했던 거. 꼬리, 꼬리. 꼬리, 꼬리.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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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성공! 네.
이상한 소리 하지도 마.
자, 음악 플레이.
뭐야?
나온다. 아!
아, 나 이 노래 아는데.
아, 이거 원래 중국 노래가 그거였는데.
자, 어, 차이나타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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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야지. 맞춰야지, 맞춰야죠. 힌트를 드리자면 가수 이름을 딱 들었을 때 냄새가 먼저 생각이 납니다.
냄새?
냄새가 hyeri.
양파?
실패. 접근은 좋아요. 그런 쪽으로 한번 가봐요.
아, 한해.
냄새 때문에 이거.
한해.
두리안.
그리고요.
둘이 아닌 사람. 두리안이요?
제목.
내 마음을, 내 마음을. 아, 제목을 모르겠어.
자, 오십 퍼센트 정답.
둘, 둘이 아니야?
응.
그렇지.
두리안
맞아, 맞아,
오십 퍼센트 정답.
과일 과일 두리안.
맞아.
자, 제목 힌트 들어갑니다. 난 너를 여전히 사랑해.
야, 그 영어 제목 바로 그렇게 썼네.
두리안!
두리안.
아, 넉살!
넉살.
두리안, 두리안 안 돼요. 두리안 안 돼요.
두리안 실패.
넉살, 넉살!
넉살.
맞아 맞아.
두리안! Still, still love you.
동현.
맞아?
실패. 동현.
됐다. 두리안 I still
그리고요.
love you with I still love you.
실패. 아, 거의 뭐.
왜냐면 지금도 지금도
넉살!
지금도.
두리안!
두리안.
I still loving you.
아, 앞부분이 뭐라고 그랬죠?
I still loving you.
I 실패.
동현.
동현.
두리안 I'm still love you. P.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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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리안.
두리안.
I'm still loving you.
정답. 다음 문제 갑니다. 플레이.
이거 이거.
현이!
현이 어.
모여라!
네?
모여라고.
모여라!
그 신동엽 씨한테 얘기하면 어떡합니까? 실패.
그렇지.
자, 음악 플레이.
맞네,
알아!
맞네.
벌써 며칠.
아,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Oh my 줄리엣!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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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홍현희.
Oh my 줄리엣!
가수는요?
줄리엣!
줄리엣의 오.
실패.
가수가 어려워.
가수가 어려워.
아, 이게 아니, 이게.
여자분인데 이거.
말, 말
자, 가수 힌트 들어갈게요. 가수 힌트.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가봤어요, 여기.
나래!
나래.
스쿨. Oh my 줄리엣.
팔십 퍼센트 정답.
어? 팔십 다 왔네.
P.O. P.O.
스쿨 줄리엣.
정답! 아, 실패! 실패! 실패!
왜?
taeyeon.
taeyeon!
스쿨 줄리안.
정답! 다음 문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희 씨.
네.
준비했습니다. 준비했어요.
뭐야?
오, 이거.
이거 뭔데? 승천하는 곡 아니야?
이거. 어, 이, 이정현, 이정현.
그거.
맞아, 맞다, 맞다.
이정현 노래 아무거나 해. 이정현 노래.
넉살!
넉살 빨랐어, 넉살!
아니, 이거 아닌데.
이음이 아닌데?
와.
오십 퍼센트 정답. 동현.
이정현 바꿔?
오십 퍼센트 정답.
아니야, 아니야, 바꿔.
이정현 반.
오십 퍼센트 정답.
아, 이정현 줄래.
제발 맞추지 마.
오십 퍼센트 정답.
제발 맞추지
플레이!
제발.
자, 갑니다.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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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현희!
홍현희!
이정현 아리아리오.
구십구 퍼센트 정답. 실패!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아리아리.
정답!
대박이다 이거. 이미 어, 제스처가 너무 좋으셔.
자, 과연 어떤 음악이 결승전에 나올지.
아이고.
어?
어, 넉살!
나 이 노래 최고.
어, 이거, 이거 알아야지.
어, 가수 이름 모르는데.
이거 잠깐만. 나 많이 들어본 건데 이거.
맞아, 맞아 그거야.
스톰.
제목은요? Two.
Storm Storm.
오십 퍼센트 정답. 실패.
아, 그 가수 이름 뭐였지?
자, 힌트 원해요?
예.
거짓 소문이 많음.
영어로 라이어.
우리 연예인분들이 뭐 이런 소문들 때문에 뭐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죠?
맞아, 맞아.
예. 그렇지.
아, 스톰.
얘기해봐. 있잖아.
헛소문.
실패.
그래, 그런 거지.
자, 영어입니다. 영어.
영어, 영어.
넉살.
넉살.
Storm. Rumor.
아, 맞다.
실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 글자입니다. 루머. 스톰.
Rumors.
뭐라고요?
Rumors.
정확히 얘기해. 정확히.
Storm. Rumors.
실패.
어? 뭐야?
욕, 욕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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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를 왜 내?
실패. 실패.
그랬잖아.
아유.
아, 그거예요. 그거예요.
그거예요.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그거.
저는 넉살.
넉살.
루머스의 스톰.
정답!
맞아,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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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가시죠, 가시죠. 어떻게, 어떻게.
성공!